구 화의 충격에서 아직 헤어나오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그만큼 성희 악행이 너무 소름이 끼쳤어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할 것 같은 다정함을 장착하고 그렇게 친밀하게 굴었던 모습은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아들에게도 마찬가지였어요. 성희가 범인인 게 의심되는 중반부터도 아들에게는 지극정성이었던 모습 때문에 조금 헷갈렸거든요. 울고불고 연약한 모습이야 척한다고 쳐도 모성애가 넘치는 엄마로 비춰지길래 범죄의 목적이 아들이 아닐까 싶기까지 했거든요. 아들이 싸패고 감싸기 위해서 사건을 만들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요. 구 화 중반에 도윤이의 증언 때문에 그 가설이 맞았나 싶었던 찰나 성희의 민낯이 곧장 드러났습니다. 아들을 진짜 사랑했던 게 아니라 범행이 드러났을 때 그걸 뒤집어쓸 방패용으로 아들을 키우고 있었던 거였어요. 아들은 법적으로 처벌을 받지 않고 밥을 먹이고 옆에 있어주면 순종적으로 따르니 기억에도 없는 아들의 나쁜 짓을 가스라이팅 해가면서 방패막이로 쓰더라고요. 네가 실수로 누나들한테 약을 먹인 거고 너는 실수였으니까 괜찮지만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 알았지? 라고 하면서 두 겹으로 꼭꼭 숨겨놓은 걸 보니 어지간히 치밀한 사람이에요. 일 차 커버를 해서 안 돼도 아들이 자백을 할 거고 그거면 자신은 아들을 감싸는 엄마 역할하고 벗어나는 거죠. 근데 예고를 보니 하빈이가 도윤이를 데려가요. 수연이 누나가 너 보고 싶어 한다고. 꼬셔서 데려가는데 성희를 잡기 위한 인질로 데려가는 거라면 과연 성희가 아직 아들을 위해 움직일까 싶더라고요. 대외적으로는 모성애 넘치는 엄마니까 오는 척이라도 해야겠지만 경찰의 수사망이 턱밑까지 왔다는 걸 알고 있고 돈도 벌써 손에 들었어요. 오히려 혹이었던 도윤이를 하빈이가 데려가줘서 잘 됐다 하며 도망간다고 해도 전혀 놀라지 않을 반전이었잖아요. 성희는 도윤이를 그렇게 버리고 도주하다가 태수에게 붙잡히지 않을까 싶어요. 태수가 딸인 하빈이를 감춰주기 위해서 비록 수사 원칙을 어겨가며 방해까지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애 한마디에 우르르 끄덕끄덕하고 있는 경찰들보다 먼저 범인을 잡아 공을 세울 것 같거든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하빈이는 아빠가 미울 때도 자기 믿으려고 노력하는 모습 보여서 조금 짠할 때도 한결같이 아빠의 실력을 믿고 있긴 해요. 태수가 그동안도 계속해서 활약을 틈틈이 하긴 했어요. 범죄 분석 탁월하고 신문도 칼같이 날카롭죠. 그래서 결국 범인을 잡는 결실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해도 결국 하빈이가 성희를 죽여버리면 진짜 파국이에요. 딸을 안 믿은 한 번의 실수 때문에 아내도 죽고 딸도 감옥에 가는 비극으로 끝나버리면 너무 힘들게 달려온 그 끝이 너무 허탈할 것 같아요.
범인이 잡혔어도 고구마 결말이잖아요. 근데 사실 하빈이가 칼로 해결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을 정도로 성희의 만행이 너무 악랄하긴 해요. 유혈이 낭자하고 비주얼적으로 폭력적인 것보다도 더 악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지수가 딸이 그런 줄 알고 시체를 처리하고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그걸 영상으로 찍어서 협박하고 돈을 갈취하잖아요. 악랄한 건 영민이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대놓고 악랄하다는 점에서 한결같기라도 하지. 성희는 도윤이, 그 위에는 준태, 그 위에는 영민이. 겹겹으로 자신 대신에 죄를 뒤집어쓸 방패를 결계처럼 쳐놨어요. 하빈이가 범인을 자기 손으로 죽여야만 한다는 게 너무 이해가 가더라고요. 엄마의 그런 모습을 자기 눈으로 직접 보고 저렇게 악랄한 사람의 악행을 마주하면 뭐 누구든 그럴 것 같아요. 싸패여야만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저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십 화의 사이다 결말 진짜 간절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도윤이는 구경장에게 갈 것 같아요. 조카를 잃은 구경장과 도윤이가 특별한 유대관계를 쌓았잖아요. 거기에 성희의 모성애가 없어야 아무 방해 없이 도윤이가 구경장 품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이친배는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